오늘은 태안 만리포해수욕장 옆 천리포해수욕장에 펜션 매물이 나와서 소개합니다. 천리포는 조용하고 해변에서도 낚시를 하는 모습이 보이는 운치 있는 해수욕장으로 수목원도 유명합니다. 이곳에 들어오는 초입 바닷가변에 작은 펜션이 나왔습니다. 통나무로 지어진 아기자기한 펜션으로 대지 이백 평에 건평 삼십삼 평 다섯 개의 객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평상과 바베큐장 등 아기자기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천리포 펜션은 잘 나오지 않는 매물입니다. 요약입니다. 태안군 소원면 의항리 천리포해수욕장 내 위치한 곳이고요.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대지입니다. 대지는 약 이백 평이고 건평은 삼 개동으로 약 서른두 평이며 객실은 육 인실 두 개, 이 인실 세 개로 총 다섯 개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백여 미터만 가시면 해수욕장이 나오고요. 사백여 미터에는 천리포항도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수목원이 자리 잡고 있어서 힐링하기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전기 및 상하수도 시설이 완비되어 있고 현재 펜션을 운영 중인 곳입니다. 만리포 해수욕장도 인근에 위치한 이곳이 매매가 사억 이천에 나왔습니다. 펜션 전경입니다. 이천이 년식 건축물로 단층으로 아담하게 지어져서 처음 펜션을 하시는 분들은 부담은 없을 것 같네요. 육 인용 객실입니다. 침대가 있는 방과 거실로 분리되어진 구조입니다. 이 인실 침대가 있는 객실이고요. 이 인실 온도령 구조입니다. 펜션에서 해수욕장으로 나오면 천리포항도 바로 보이고요. 방파제에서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해수욕장에서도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는 장소입니다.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많지만 해수욕장에서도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는 장소입니다.